일부러 밑이 0과 1 사이인 것만 시켰어. 그것만 실수가 많이 생기니까. 그래서 33번 같은 거 딱 보게 되면 이거 3분의 1의 거듭제곱으로 그냥 표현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3분의 1의 4제곱, 3분의 1의 x제곱, 27도 3분의 1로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3분의 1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다 보니까 자, 밑이 0과 1 사이가 되니까 x를 딱 두고 어떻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빡, 빡 바꿔주는 거겠지. 그래서 최종답은 요렇게 써주는 게 정답이겠다. 됐죠? 그래서 요것만 조심하시면 방부등식은 이제 같이 붙여서 연습하면 될 거고, 다음 쪽부터 그거야. 똑같아. 부등식 풀 때처럼 뭐다? 막 t로 치환시키고 풀고 뭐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되는 거니까 오늘 하는 게 약간 반복이 되는 느낌이 들 거야. 잠깐만 쉬었다가 뒷부분까지 마무리해 봅시다.